오늘 두레마을 식구들이 모처럼 날씨가 좋아져서 김장 배추 밭 정리합니다. 이런 건 참 올해 계속 비가 와서 배추들이 밭에서 녹아버렸지요. 우리 밭은 보시다시피 배추가 아주 잘 됐습니다. 그 비결이 뭐냐? 토양입니다. 토양. 토양의 비옥 지수를 휴머스라 그러는데, 토양의 그 유기질, 토양의 약 알칼리 성분, 이 건강한 토양입니다. 토양을 잘 가꾸었기 때문에 땅심이라 그러지요. 땅에 힘이 있어서 장마철에 여러 가지 병균이나 이런 걸 견디는 거지요. 이런 풀은 멀쩡하지만은 이 밑에 부분에 거뭇거뭇하게 녹아가는 시작이지요. 이런 거는 이제 다 뜯어서 이렇게 버리고, 김장 배추로서 좋은 배추가 되도록 우리가 이렇게 정리해 줍니다. 또 가끔 배추벌레가 있지요. 전년 제초제나 농약을 쓰지 않기 때문에 가끔은 벌레들이 있지요. 그건 우리가 손으로 잡아줍니다. 그걸 죽이려고 농약을 쓰면 인체의 농약이 해로우니까 가끔 잡아주고, 말씀드린 것처럼 토양 성분을 잘 가꾸면은 벌레, 바이러스가 이기지를 못합니다. 배추 자체가 싱싱하고 건강하기 때문에 사람이 건강하면은 코로나균이 와도 지지 않듯이 작물도 한 가지입니다. 그렇게 이제 이런 밑에 그걸 다 정리해서 버려주고, 이제 지금 조금 있으면은 이제 묶어줍니다. 한 보름 지나면 배추를 이렇게 묶어주면은 이런 거 다 이제 묶어주지요. 그러면 이제 묶어주면 속살이 차지요. 그 다음에 이제 배추김치로 배추 담게 됩니다. 워낙 싱싱한 자연 배추이기 때문에 우리 고춧가루, 우리 마늘, 배추 이렇게 김장해 놓으면 맛이 있고 건강하고, 또 김치는 우리 요즘 말하는 프로바이오틱스, 그 요구르트에 있는 그 성분이 김치에 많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의 한국 사람의 사망률이 제일 적었습니다. 그 비결이 한국 사람이 김치 먹고 된장 먹기 때문에 그렇다. 그게 이제 세계적으로 소문이 나서 한국 김치가 요즘 세계 식품으로 뻗어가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Korean culture, 드라마 뭐 이런 게 유명했지만은 앞으로는 Korean food, Korean vegetable, K-food가 이제 세계 시장으로 뻗어나갈 단계지요. 한 20년 전에는 중국 음식이 세계 시장에 빛을 발했고, 한 10년 전에는 일본 식품, 일본의 그 회, 그걸 뭐라 그럽니까? 일본식이 이제 상당히 세계적으로 인기 있었는데 지금은 중국식, 일본식 지나가고 Korean food입니다. Korean 김치, 고추장, 뭐 청국장 이런 것들이 아주 세계인의 밥상에 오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한국 식품이 세계에 나가려면 지금까지 하던 것처럼 제초제 뿌려서 풀 죽이고 또 약 뿌려가지고 벌레 죽이고 이런 식 농법으로는 세계화하기 어렵지요. 뭐 세계화 아니더라도 한국인의 밥상에 그런 식탁을 올리는 것은 가족의 건강에 해롭지요. 농사는 두레마을처럼 해야 된다. 자연농. 흙을 갖고서 흙이 벌레를 이기고 바이러스를 이기게 하고 사람들이 언제 먹어도 싱싱하게 건강하게 하는 그런 농업, 두레농업이지요. 두레농업이 딴 게 아니고 옛날 우리 조상들이 대대로 해오던 자연농업입니다. 제초제 뿌리고 농약 쓰는 건 불과 60, 70년.
밖에 안 됐지요. 그걸 이제 화학농업이라 그럽니다. 그런 농업 안 하고 부지런하면 돼요. 부지런히 이렇게 흙 바꿔주고 퇴비 만들어 뿌려주고, 우리 밭에는 이 흙 속에 지렁이가 득식을 득식을 합니다. 지렁이가 많을수록 밭이 비옥한 거지요. 그런 밭에는 배추든 무든 뭐 채소든 병이 적고 건강하게 좋은 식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마침 여러 나라에서 온 봉사자들, 저기 온 프랑스 아가씨, 스페인 청년, 호주에서 온 목사님, 미국에서 온 일꾼, 또 우리 두레 일꾼들 합쳐서 배추밭에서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 작년 같은 긴 장마에 약해 보이는 배추가 장마를 이기고 건강하게 씩씩하게 자랐다는 자체가 얼마나 기특하고 뿌듯합니까? 사람도 채소도 가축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 체력이지요. 기본 체력이 뭡니까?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따라서 자연 속에서 뭐 화학품, 제초제, 우리 한국인들도 좀 마이신 같은 걸 너무 많이 쓰지 않습니까? 마이신이 우선 감기고 뭐 나을 수 있겠지만은 몸에 그게 쌓이지요. 좋지 않지지요. 평소에 체력을 길러놓으면 그런 걸 이길 수 있지요. 난 지금 82살인데 금년에 코로나가 얼마나 성했습니까? 나는 뭐 전혀 코로나 관계없이 싱싱하게 잘 지냈지요. 이 하나님이 주신 자연 속에서 건강을 누리는 삶, 이게 참 중요합니다.
같이 가니까 재밌어. 혼자 일하면 얼마나 재밌겠어. 너무너무 될 것 같아. 선생님 어디 여기 가세요?
여러분 이거 아시지요? 무입니다. 무.
애들한테 보내줘야지.
이 사실은 무 뿌리를 우리가 좋아하는데 무의 정말 건강에 좋은 부분은 잎입니다.
Ready to be pulled out.
무 잎은 비타민C가 풍부하고 철분이 많고 건강에 최고입니다. 그래서 옛날 어른들은 무시래기 그래서 이걸 겨울에 국을 해 먹었지요. 그런데 사람들은 잘못 생각해서 무 뿌리를 먹고 이건 버리지요. 반대입니다.
무는 잎이 영양가가 높고 배추는 이제 배추도 뿌리가 있습니다. 배추 뿌리. 배추 뿌리가 그것도 일품입니다. 우리는 조금 무 잎도 버리고 배추의 뿌리도 버렸지요. 이제 요즘 과학적으로 분석을 한 결과 우리가 잘못했다. 무는 잎이 영양가 덩어리고 배추는 뿌리가, 이거는 정말 요긴한 거다. 요즘은 배추 뿌리, 무 잎을 잘 요리해서 먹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무 뿌리가 예쁘지? 우리가 이 밭에 드문드문 무를 다 뿌려놨기 때문에 같이 자라고 있습니다. 무 뽑는 사람은 역적입니다. 역적. 네. 무 뽑는 사람은 북한으로 보냅시다.
큰일 났다. 북한에서 안 받는 거 아니에요?
<laughs>
요즘 안 받더라고요. <laughs> 목사님이 무 뽑는 사람들 보내주니까 그런 사람 필요 없다고 안 받는 것 같은데.
Our children will love that suddenly their holidays turned into work.
That's old age hospitality. One of the family member.
Has to stay.
Yeah. North Korea. South Korea.
Oh, can we just stay here then?
Yeah. North Korean.